자, 이거 억제기 밀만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깝치고 있어 가인이야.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밥 먹고 머리 자르고 방금 막 왔어요. 아, 이게 머리카락 자르고 나니까 체감이 확 되더라고. 살이 존나게 쪘어 지금. 오늘 말복이에요? 아, 오늘 치킨 먹었어야 됐네? 까비. 아, 그냥 동네 김밥집에서 밥 먹고 왔는데 오늘 치킨 먹을걸. 이렇게 더블 빠졌고. 아, 나 이제부터 다이어트. 야식 안 먹음. 어제 저녁 닭가슴살 스테이크로 마무리했거든요? 이제부터 다이어트 합니다. 살 뺄 거예요. 아이, 말복 그런 거 없어. 날 유혹하지마. 이제부터 살 뺀다. 옛날에 나로 돌아갈 거야. 아, 근데 요즘 최근 들어서 진짜 살쪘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듣긴 했어요. 그냥 일단 나 보는 사람들은 다 살쪘다고 하길래 안 되겠어. 이거 좀 빼야 돼, 살을. 이대로는 못 살아. 그거 뭔지 알죠? 그 말을 계속 듣다 보면 살짝 노이, 노이, 노이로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이제로? 그런 거 걸리는 거 알죠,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 그 느낌이야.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점심은 그대로 먹되 야식은 닭가슴살로 마무리한다, 하루를. 이제 결단했어요. 자, 양피지 전까지는 살짝 파밍해주고. 양피지랑 연운 나오면 좋죠, 이거? 미용사 고소했냐고요? 아니요. 다음에 더 서비스 잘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고소는 안 했어요. 이걸 들어와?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억울하네? 왜 판테온이 이렇게 날라와? 그애들 때렸어야 됐나 이거 씨. 자, 다음 템 일단 우추 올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냐?
적을 처치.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뭐 되는 거 없나? 와, 신드라 존나 세. 뭐야 데미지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리신 살려라. 이걸 들어가? 와, 고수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 판 카시가 좀 뭘 할 수가 없는 조합이긴 하네요, 상대가 이게. 좀 짜증나는 조합이긴 해, 상대팀. 무적도 있고 그웬 무적에 신짜오 무적에, 어? 정신 나가겠네 저거. 무적이 몇 개야 상대.
아니 이거 궁이 벌써 돌아? 풀 존나 빠름 저거 뭐야. 아 진짜 어이없다 저거. 나이스. 진짜 좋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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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 잡아라. 그렇지 카이사. 카이사 잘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bottom 갑시다. 아니 원래 트린다미어 궁 쿨 타임 좀 늦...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선혈이랑 쿨감신이어서 그런가? 저거 백 몇십 초 아니에요?
조사 밑줄 임공오삼삼 트위로 고마엄.
어.
트할님 이번에 제이스 연습해보려고 하는데 유튜브에서 너무 오래된 것밖에
어? 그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없어서 조금 어려워서요. 우 시간 되시면 한번
미쳐 날뛰고
아니 뭘.
부탁드립니다.
있습니다.
히히으.
적을 처치.
아이고 알겠습니다 형님. 제이스 짬나면 강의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블루 먹고 집갔다 우측 뽑고 바론 먹으면 완벽하겠구만 이거. 나 마나 없다 슈발.
김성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엔 가위질을 얼마나 했길래 트할이 머리까지
우리 바론도 싹가든.
제압되었습니다.
잘라버렸네.
그웬 고소하려고요.
도저
칠만한데 이거? 살짝? 나 카시오페아인데? 자, 블루 먹은 카시는 바론이 되게 빠르죠? 지금 저기 있는 것도 늦었어. 이미 먹었어. 자, 일단 먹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자, 잡아주고.
제압되었습니다.
뭐 우리 팀 어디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궁이 또 도네? 진짜 짧다 저거. 궁 쿨 타임. 금요일부터 있을 예정이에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돌아? 설마? 아니지? 아우 설마 벌써 도나인데 궁이? 자, 이거 억제기 밀만하죠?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깝치고 있어 가인이야. 너 나한테 안돼 이제. 자, top 억제기만 밀어도 개이득이란 말씀. 사이드 억제기가 엄청 중요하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런 슈발.
제압.
무빙했는데 어? 죽었네? 오케이, 이제 존냐 올려주고요. 존냐 하나 있어야죠. 카시가 지금 못 큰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 되게 잘 큰 거지. 해부할 해부할. 어, 리신 빠져야 될 텐데 이거.
이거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맞아? 이걸 들어간다고? 아이고 카이사형. 얘들아 같이 싸워. 아이 무적 개사기 저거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싸워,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못 싸우나 이거? 들어올만한데 얘네 살짝. 아 면역 면역 개사기 면역 개사기 씨발. 돌아가야겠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잡을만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시한테 까불지 마 얘들아. 다 잡아준다고. 야 이거 신드라가 이거 독을 맞아서 다행이다. 저 신드라 살아있었으면 이거 신저도 못 잡는 건데 개꿀. 아 리신 선 넘지 말자. 캐리 라인 이제 나라고. 자 이거 바로 그냥 빨리 먹으면 되죠 이거?
적을
바로 먹자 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먹었고. 아 카이사 갑자기 뇌절해. 자 이거 미 bottom으로 다 갔죠 이거? 미드 밀면 돼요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빨리 빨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하지마! 지랄마! 나 안가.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았다. 오 잡았네 카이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첫 게임 스무스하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구만.